안녕하세요. 네코 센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일본 사람은 정이 없다? 정말로 그럴까? 일본 사람이 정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오늘 팩트를 알려줄게. 내가 한국에 있을 때 느낀 건데, 한국 사람 열을 만나던 백을 만나던 천을 만나던 다 똑같은 얘기를 해. 일본 사람 정이 없대. 진짜로 일본 사람 정이 없을까? 내가 일본에서 십 년 이상 생활을 해본 결과 결론을 얘기하자면은 일본 사람은 정이 있어. 이제 뭐가 다르냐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유교 사상이 강하잖아? 옛날부터 중국의 영향을 계속 많이 받아와가지고 이 유교 문화가 많이 묻어있다고. 그런데 일본은 아니야. 중국의 영향을 그렇게 많이 받지 않았어. 그래서 이 사람과 인간관계에 있어서 정을 표현하는 방법이 다를 뿐이야. 즉, 다시 말하자면 정을 표현하는 방법이 다른 것 뿐이지 정이 없는 게 절대 아니다. 알겠니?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 한국에서는 그냥 하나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뭐 카톡이니 라인이니 계속 문자질 하지, 전화하지, 뭐 했니 다 얘기해야 되지. 뭐 연인 사이라고 치자. 지금 뭐 하고 있어? 어디에 있어? 누구랑 있어? 뭐 먹었어? 뭐 하고 있어? 그걸 계속 얘기해야 돼. 이게 뭔 뻘짓이야? <laughs> 그렇게 생각 안 해? <laughs> 인생 낭비라고, 인생 낭비. 그렇게 할 일이 없어? 근데 일본은 아니야. 일본은 딱 이거라고. 아, 지금 예를 들어서 연락을 하는데 뭐, 어, 카톡이나 라인 이런 거 하잖아? 내가 뭐 물어보려고 연락을 하는데 뭐 한 세 시간 있다 답장이 온다든지, 뭐 다섯 시간 있다 연락이 온다든지, 다음날 아침에 연락이 온다든지, 이런 게 뭐냐면은 배려라고, 배려. 그 상대방에 대한 배려. 아, 지금 이 사람이 일을 하고 있어서 바쁘다. 아, 지금 이 사람이 뭔가 열중을 하고 있어서 바쁘다. 그러니까 여유가 있을 때 답장을 하면은 충분히 이해가 간다. 납득이 간다. 이게 정상이라고 나는 본다고. 그러니까 그러한 그 표현 방식이 다른 것 뿐이라고. 정이 없다거나 이런 게 절대 아니야.
아, 생각을 해봐. 정이 없는데 어떻게 친구를 사겨? 또 생각을 해보라고? 정이 없는데 어떻게 애인을 사겨? 또 얘기해보자. 정이 없는데 어떻게 또 연애를 해서 결혼을 해? 결혼한 다음에 또 뭐해? 애도 낳죠. 애도 기르잖아. 가정을 이룬다고. 정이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 그러니까 결론 이거야. 정이 없는 게 아니다. 표현의 방식이 다른 것 뿐이다. 알겠니? <laughs> 그런데 왜 일본 사람들이 정이 없는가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그건 내가 설명을 해줄게. 뭐 아까도 얘기했듯이 표현의 방식이 다르다. 막 이것도 크지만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뭐 워킹 홀리데이나 취업이나 유학 이런 걸 가잖아, 일본으로. 대부분 가는 곳이 어디야? 도쿄로 간다고. 일본에서도 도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도쿄라는 곳이 다른 여러 지방에서 일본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라고. 돈을 벌기 위해서. 그래서 엄밀히 말하자면 원래 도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아니란 얘기야. 여러 지방에서 모인 사람들이 와가지고 살고 있다고. 돈을 벌라고. 그 생각을 해봐. 일본 사람들끼리도 두려워가지고 서로 경계한다고. 이렇게. 아, 경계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한국 사람이면 외국인이잖아. 그럼 외국인을 봤을 때 일본 사람들끼리도 이렇게 경계를 하는데 외국인을 보면 얼마나 더 경계를 하겠어. 훨씬 더 경계하지. 그러니까 그런 모습만 보고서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이렇게 유학이라든지 취업이라든지 워킹홀리데이 이런 생각을 하고서 한국에 돌아온단 말이야. 그리고선 다 똑같은 얘기를 해. 아, 일본 사람들 차갑다, 정이 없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아니라고. 그거는 도쿄에 한정된 이야기야. 도쿄를 제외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살고 있는 오사카라든지 뭐 여러 지방 도시, 뭐 교, 어? 히로시마라든지 어? 큐슈라든지 여러 군데 가보라고. 가서 뭐 삼 년이든 오 년이든 이렇게 생활을 해보라고. 도쿄랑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니까. 소위 말하는 그 뭐야, 오지랖이 넓다? 이런 것도 막 도쿄는 없을지 모르겠는데 오사카는 엄청나 진짜. <laughs> 도쿄랑 완전히 다른 나라라고.
그 정도라니까. 다른 지방도시나 이런 데 가봐도 다 그냥 성격이 달라. 천차만별이야. 그러니까 알기 쉽게 설명해 줄게. 서울 사람이랑 부산 사람이랑 성격이 다르잖아. 그치? 인정하지? 말하는 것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그 뭐야 우정의 표현 방식 뭐 이런 것도 많이 다르다고. 그게 딱 그거야. 이 일본도 지방마다 천차만별이야. 사람마다 다 달라. 천차만별이고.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 일본 사람도 정이 많다. 오케이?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안녕.